처음 이거 맨 처음 체조 경기장에서 할 때 핸드볼 경기장, 핸드볼 경기.
어떤 영상이었냐면요. 그렇습니다. 저희 첫 번째 콘서트 Second Invasion의 티저 영상이었습니다. 굉장히 감회가 새로운데 2012년에 저희가 첫 콘서트를 했으니까 지금 현재 3년 가까이 됐는데 아까 퀴즈에서도 뭐 잠시 나온 얘기인데 첫 콘서트도 기억에 남고 또 저희가 그래도 공연을 굉장히 자주 하는 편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근데 할 때마다 뭐 기분이 어떤지 저희가 사실 공연을 지금 거의 60회 넘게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많이 했네요.
예.
너무나 예쁜 별들을 보고 있구나.
네.
<laughs>
우현 씨는 아마 그때 별들을 또 원 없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별 보러 가야지. 별 보러 가야지.
또 저희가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본인의 미래에 대해 어떤 고민들을 해보셨는지.
저는 요 최근에 가장 많이 하는 고민 중에 하나가 이건데,
네네네네. 네.
뭘까요?
아직 해결책을 못 찾았어요.
뭐죠?
뭐죠?
아, 이거라고요, 고민이.
아.
아,
내 앞으로의 5년.
앞으로 5년 어떨까? 나의 미래가 뭘까?
예, 그러니까 나의 미래가 뭘까?
별들을 계속 볼 수 있을까? 별들이 지진 않을까?
혹은 뭐 그런, 예.
그런 걱정이 되죠.
최근에 가장 많이 하는 고민 중에 하나죠. 이것 때문에 제가 정말 요 몇 달 전에 되게 힘들어했었어요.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골도 못 넣고 막
예.
그쵸.
그랬었거든요. 원래는 골을 굉장히 잘 넣는 친구인데.
모두
어제 근데 또 하고 왔거든요.
아, 넣으셨나요 어제?
11골 넣고 득점왕 최다 득점왕 득점왕 하고 5경기 했는데 11골을 5경기에서 두 골씩은 넣은 거죠.
와, 11골. 아, 뭐 농구 경기인가요? <laughs> 아, 농구를 하셨나요? 11골? 축구. 아, 5경기에서? 그럼 평균 뭐 한 경기당 2골씩. 와, 이 정도 어마어마한 기록입니다.
MVP까지 받았어요.
아, 메시야,
비타민 음료상.
아, MVP까지
메시.
비타민 음료 11골
받으시고.
아니 근데
최다 득점왕으로.
와.
탁구도 아니고 5경기나 하나요, 축구를? <laughs> 하루에 5경기 안 지쳐요?
<laughs> 하루에 진짜요?
아니, 풋살이라고 실내 경기장에서 하는 거 있어요.
아, 풋살.
아, 축구에 대해 모르시네.
아, 아니 우현 씨 근데 고민이 있어서 계속 힘들어하셨다면서 고민 해결됐나요?
예예.
골을 넣고?
아, 그냥 뭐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가본 거죠.
아, 그걸 잊으려고.
그냥 가본 거죠. 일단 이거라도 하면 내가 이 고민을 안 할까 봐.
아,
음.
예.
사실 저희가 지금 방송 시간이 원래 준비한 분량이 좀 있는데 6분밖에 남지가 않았어요.
예. 아, 진짜요?
아, 좀 늘릴 수 없나요, 지금?
아, 늘리면 되죠.
급하게?
저희
아,
아,
권한으로.
늘릴게요.
아, 가능하죠?
괜찮아요?
아, 좀 늘릴게요.
그럼 괜찮으면 조금 더 깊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다고 하니까 갑자기 당황스럽네.
아, 예.
<laughs> 너무 흔쾌히 가능하죠 하니까.
아, 우현 씨!
예.
볼 약속 있었나요? 지금 끝나고 볼 약속?
아, 볼 약속 없어.
아, 새벽에는 볼 안 차나요?
아, 어제 새벽 2시까지 찼는데 너무 차가지고 엉덩이가 아파요 지금.
아, 어제 새벽 2시까지.
<laughs> 허벅지랑.
아, 그 샤이니 민호 씨가 우현 씨 축구 실력에 대해서 제가 얼마 전에 활동할 때 봤는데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걔랑 같이 차본 적이 없는데?
아, 그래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아니, 본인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현 씨 축구 실력에 대해서. 그래서 나중에 두 분이서 한번 경기를 하면 재밌지 않을까.
아, 예, 예.
뭐라고 하셨는데?
<laughs> 말해도 되나요?
말해주세요.
예, 뭐예요?
어린애 수준이다. <laughs>
그 친구도 그닥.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 친구도, 아, 저희 팀에 근데 같이 차는 친구 있어요.
알겠습니다.
민호 씨랑.
예. 아, 자존심 대결 나오나요?
아, 진짜로. 근데 평이 연예인 중에 아이돌 중에 그분이 선출이에요.
탑이다. 아, 예.
아이돌 중에 누가 제가 물어본 게 아니고 다른 분이 물어봤는데 아이돌 중에 누가 제일 잘 찾아냈는데 제가 1등으로 뽑혔어요.
네. 선출. 우현 씨는 후출. 아, 정말요?
진짜로요.
근데 저도 이거는 저도 들은 게 있어요.
진짜로요.
그 프로 감독님께서 진짜로 축구 해볼 생각 없냐고.
프로 감독님도 그랬어요.
그리고 제가 진지하게 우현 씨한테 그것도 나쁘지 않은 길이라고 말을 해줬는데 혹시 생각 있으신가요?
진짜로요. 진짜로. 네?
혹시 생각 있으신가요?
아, 뭐.
<laughs> 네.
근데 저 진지하게 얼마 전에 축구 선수로 전향을 해볼까 진지하게 고민했어요.
<laughs> 안 됩니다. 아, 우현 씨가 없으면 인피니트가 노래를 하셔야 되는데.
예.
근데 사실 저희끼리 MT 갔을 때도 우현 씨가 굉장히 골도 많이 넣고 했었거든요.
아, 그렇죠.
아니, 샤이니 민호 씨 말씀대로라면 선수로 전향한다면 유소년 축구단으로 <laughs> 전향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예. 아, 뭐 유소년도 괜찮고요.
근데 그 YMCA 아기 축구단.
아기 축구단 괜찮죠.
알겠습니다.
8세 정도.
네. 아, 그럼 뭐 우현 씨 고민은 뭐 미래에 대한 어떤 고민 그거를 지금 볼을 차면서 <laughs> 해소하고 있다.
미래지향.
<laughs> 알겠습니다. 아, 성현 씨는 어떤 고민?
아, 계속 볼 얘기하니까 대구 볼찜 먹고 싶네.
아, 그러네요.
아, 형 볼살 많이 올랐당.
아, 그러네. 아, 좀 나 볼 좀 쪘나?
<laughs> 아, 볼살.
<laughs>
이번에 좀 깜짝 놀랐어요. 제가 제 몸 관리를 잘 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좀 멤버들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녹음을 사실 아직 못해가지고 제가
아, 알면 됐어.
이게 나중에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야.
더 제 자신을 알 수 있도록 더 노력하는 게 제일 고민인 것 같아요 지금.
저 이쁜 별들 좀 봐봐.
별들?
저 별들 보이지?
별의 별. 야, 별의 별이네.
별 볼 일이네요.
동우 씨가
별 볼 일 없다.
정말 별꼴이야.
사실 진짜 별로 많이 아픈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별로 안 아프죠.
잔병이 없잖아요, 사실.
얘는 감기를 걸려본 적 없어.
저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아픈 거는 진짜 별 수 없죠.
네. 앞으로 저희가 5년 후면은 인피니트 데뷔 10주년이 되기도 하고요.
예.
또 30살을 넘기는 멤버도 있는데요.
하하하.
30살.
너도야?
하하. 아, 나도야?
<laughs>
나 25인데 지금.
그니까.
그러니까 이상이 되니까.
아.
연륜이 느껴지는 그룹이 될 것 같기도 한데, 자, 우리가 각자 공약을 걸어서 한번 기록을 해놓읍시다.
예.
남도 더 배려할 줄 알고.
성규 씨는?
저는 5년 후에 난 그냥 5년 후에 저는 사실
똑같을 것 같아.
32?
이렇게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 5년 후에 나는 정말 이렇게
32? 32? 32?
이렇게
32세.
이렇게 짱돌밖에 생각이 안 나.
32세 김성규.
네, 5년 후에 저는 이렇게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렇게.
네, 이렇게만.
아.
우현 씨는 30, 30.
저는 축구부에 들어가서
30 무득점.
조기축구 같은데. <laughs> 아니고
징크스 징크스.
30대면은 30즈음에
네. 아, 30쯤에.
그때는 어른 수준이 돼 있겠죠?
축구도 축구지만 일을 좀 많이 하고 싶어요.
네네. 아, 30살 때도
그 30살 때도. 예, 뭐 연기면 연기, 뮤지컬이면 뮤지컬, 솔로 앨범이면 솔로 앨범,
연기, 뮤지컬, 솔로 앨범,
작곡이면 작곡, 축구면 축구, 탁구면 탁구,
작곡, 축구, 탁구,
성경 오른팔이면 오른팔, 오른팔에서 왼발 정도로 가보고 싶네요.
오른팔, 왼발, 이적,
이적. 예. 왼발로 이적.
이적. 또 뭐 없어요?
다행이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아, 꼭 제 왼발이 되셨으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네, 그들을 품을 수 있는 우주가 되고 싶다.
근데 그때쯤은 정말로
오, 와, 명언이었다 방금은.
멋있다.
네.
책 내자.
내가 말한 거 맞아?
그걸
내 입에서 나왔어 지금?
그걸 나한테 귓가에다가 속삭여주라고.
맞아.
별들을 보듬어 줄 수 있는 우주가 되고 싶다.
야, 지금 내 뇌에서 나온 거야? 별들을 안아줄 수 있는 우주가 되고 싶다.
그러나 형은 우주의 점일 뿐.
그렇습니다.
지금 뭐야?
그건 아이처럼 아이야 네가 속한
사실 이상할 정도로, 제 자신이 이상할 정도로 데뷔 초부터 이제 저희가
아야 먼저 가.
이상하다.
뭘 할 때마다 이렇게 자료들이 남잖아요.
어기야
녹음하고 앨범이 남고 뭐 DVD가 남고 뭐 방송들이 남잖아요.
예, 예. 아이.
저는 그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이게 내 아들, 딸도 아니고 내 손주들이 먼 미래에 봤을 때, 할아버지 거라고 이렇게 봤을 때 정말 창피한,
호야 할아버지.
아, 침 튀지 마. 아, 이거 진짜
정말 제가 창피하지 않고 정말
네네네.
더럽잖아.
떳떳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아, 진짜요?
이렇게 그 친척, 그 보면서 손주들이 보면서 아 진짜 자랑스러워하는
마님에게 떳떳했으면 좋겠다.
와, 내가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아, 침을
네
생각 많이 해요.
저도
손주들한테 Tell Me 영상
뱉었냐?
좋습니다.
보여줘야지.
근데 그게 굉장히 누구나 생각하는 거고 정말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자기 가족들에게 떳떳할 수 있는 건데 그래도 5년 안에 손주를 만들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아, 옆에 자꾸 침 뱉어요.
아, 여기
아,
그럴 수 있어요.
난장판이야 지금.
히드라, 히드라. 네, 히드라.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방송을 하기도 하고 또 성종 씨가 없으니까 사실 좀 너무 아쉬운데
재밌어요, 재밌어. 네, 네, 아쉽지만.
아 진짜.
성종 씨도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있을 것
아, 보고 싶다 성종이.
근데 너무 저희 1시간 넘게 언급 한 번도 없다가 마지막에만 언급한 거 아니에요?
같아요.
<laughs> 너무 시작과 끝만 언급한 거 아니야?
우리 참 못됐다. 우리도 참 못됐다.
네, 성종 씨 정말 저희도 사실 걱정이 많이 되는데 진짜 걱정하지 마시고 성종 씨는 가면서 그것이 자기의 어떤 발판으로 생각하고 갔기 때문에 정말 슈퍼스타가 돼서 올 수도 있고,
주무시고 계세요?
예,
그리고 성종 씨가 정말 흔쾌히 정말 이걸 정말 즐기면서 하겠다고 하셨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또 저희가 지금 또 이렇게 나눴던 얘기들 정말 5년 후에 2020년 6월 9일에 인피니트 10주년 라디오에서 다시 열어보도록 할 건데 그때 정말 동우 씨가
오. 와, 2020년.
예.
말씀하신 대로 별들을 안을 수 있는 우주 같은 남자가 됐는지.
예.
아.
그때는 팬 여러분들과 함께하면 안 돼요? 제 말처럼.
아, 그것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저희가 하는 거를 보는 거죠.
맞아요.
뭐 무대 라디오처럼 이렇게 안을
그냥 진짜 딱 이렇게만?
팬미팅이나,
만들어 놓고 진짜 보이는 라디오처럼
괜찮다, 괜찮다.
정말 그렇게 호야 씨도 정말 떳떳한지, 우현 씨도 정말 뭐 뽀를 찰지.
초청을 해가지고.
아, 뭐였지?
뽕을 차.
뽀를
발음 똑바로 해주세요.
볼.
발음 정확히 해주세요.
뭘 찬다고?
뽕을 차.
볼.
공이라고 해주세요. 공.
네, 공.
자꾸 볼보라니까 이상하니까 공이라고 해주세요.
그리고 예.
뭐
예. 우현아 정말 수고 많이 했고, 그리고 앞으로 지금 5주년이 됐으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요.
5년 동안 우리의 추억을 한번 생각해봐요.
인스피릿이 빛나는 밤에.
나도 오늘 생각하면서 자야겠다.
아, 진짜 뭔가 마음이 뭉클하다.
뭉.
아니야.